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첫눈이 오심으로 겨울 왕국으로 들어섰습니다. 월영 이순옥 시인과 함께 연천 투어를 자주 하면서 한탄강과 그 주변을 둘러보며 여러 편의 시를 썼답니다. 물론 월영 이순옥 시인이 말입니다. 하하. 여러 편의 시 가운데 한탄강에서 썼던 시 동병상련의 아픔을 짚어보느니 시인의 사위 이승현님 낭송으로 들려드립니다. 반하여 전쟁은 권력자들에 의해 생산되고 지배되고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의 짐으로 남겨지고 그 후 법의 체계와 논리는 집행 과정에서 결론까지 국민의 삶을 지배하는 원천 수단이 됩니다. 역사는 늘 승자의 입장에서 기록물로 남게 됨을 알기에 부당한 결과가 주어지지 않도록 공평과 정의의 저울의 추가 바르게 작동할 수 있도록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체가 되어 살피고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전 법무장관이었던 조국 작가님이 법 고전 산책을 냈기에 잽싸게 사서 신중하게 정성을 다해 읽고 또 읽었습니다. 법 고전 산책은 고전 15권을 중심으로 핵심 내용을 소개하고 지금의 한국 사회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법 고전의 사상은 현대 민중의 사회의 법과 제도 속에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죠. 자유와 똑같이 평등을 강조한 루소와 몽테스키외, 그리고 자유로운 나라를 인치가 아니라 법치가 작동해야 함을 강조한 토머스 페인 등 고전 속 사상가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며 나아갈 방향을 제시합니다. 저자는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는 21세기 대한민국의 법의 적용과 집행, 그리고 그 강도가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편파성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 말하고 있죠. 고등학교 1학년 때 헌법 서문을 외웠는데요. 첫 구절은 잊혀지지 않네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이렇게 시작될 거예요. 그 시절엔 두 번만 읽으면 뇌세포가 폭풍 흡입해서 저장을 하더니 요즘은 저장된 데이터베이스가 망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때 사회경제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아름아름. 여튼 그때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대한 적이 있어서 가슴이 뛰었답니다. 목차를 보면 1장에서 10장까지 나뉘어 있어 누구라도 법전의 내용과 사상가를 파악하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1장은 사회계약, 인민의 자기계약을 통한 국가 형성의 과정을 설명하는데요. 장자크 루소의 사회계약론을 기반으로 설명합니다. 2장 삼권 분립과 법을 만드는 방법에 있어 권력이 권력을 저지하도록 해야 한다. 몽테스키외의 법의 정신을 바탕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3장 입법권의 한계와 저항권에 대해서는 인민은 폭정으로 무력을 제거할 권리가 있다. 존 로크의 통치론을 들어 설명합니다. 4장 죄형 법정주의, 형사사법체제는 총체적으로 개혁되어야 한다. 체사레 베카리아의 범죄와 형벌을 들어 이야기합니다. 5장 소수자 보호와 사법통제에 대해선 민중을 위한 사회 대개혁과 입헌 민주주의의 구축, 토마스 페인의 상식, 인권을 가져왔고요. 알렉산더 해밀턴, 제임스 매디슨, 존 제이의 Federalist Paper를 들어 설명합니다. 6장 자유에 있어서는 국가와 사회는 개인의 자유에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가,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을 들어 이야기합니다. 7장 권리에 있어선 권리 침해에 저항하는 것은 의무다. 루돌프 폰 에링의 권리를 위한 투쟁. 8장 악법도 법인가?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 플라톤의 소크라테스의 변명과 크리톤을 들어 설명합니다. 9장 시민 불복종, 법에 대한 존경심 내지 정의에 대한 존경심에 대해서 소포클레스의 안티고네를 가져왔고요. 헨리 데이비드 소로의 시민 불복종 존 브라운을 위한 청원을 들어 설명합니다. 10장 평화에 있어서는 전쟁 종식과 영구 평화의 길을 이야기하는데요. 임마누엘 칸트의 영구 평화론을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59쪽에 보면 사회계약론의 첫 페이지에 루소는 제네바 시민 장자크 루소가 씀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저는 이 소개를 보면서 가슴이 찡했습니다. 루소의 삶은 기구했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는 사회계약론을 금서로 분류했고 프랑스 정부와 제네바 정부는 루소를 체포하기 위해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국으로 망명합니다. 다시 프랑스로 돌아와 1778년 사망하는데 그 후 11년이 지난 1789년 루소의 유해는 국립묘지 팡테옹으로 이장합니다. 팡테옹 건물 입구 정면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들에게 조국이 감사를 표한다.
궁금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완전히 패배한 것으로 보여지는 한 법학자가 찾는 법안에서의 공정과 상식, 자유, 평등, 한마디로 자유민주주의에 관한 의식과 사상, 그리고 이상, 그리고 목표를 말입니다. 훗날 이 법학자님이 루소처럼 위대한 분께 조국이 감사를 표한다는 인사말을 들을 수 있을까? 지켜보겠습니다. 한탄강에서 한탄강을 바라보며 쓴 시 동병상련의 아픔을 짚어보느니, 월영 이순옥 시인의 시를 사위의 목소리로, 근사한 목소리로 들어보실게요.
동병상련의 아픔을 짚어보느니 월영 이순옥. 당신을 잊는 것, 잃는 것, 사해팔방 찢어질 듯 일렁인다. 1초를 수십 겹으로 나눈 찰나 홀로 밤을 걷던 하늘에 뜬 단 하나의 태양. 처음으로 봄이 빈틈없이 들이찼다. 남은 잔재의 풍랑은 격렬하기보단 고요했다. 내 불길을 받아줄 유일한 조국. 때 묻지 않은 시간이 남아있으니 희망은 살아있느니 그저 기쁨에 겨워 분노를 대뜸 내던져버렸다. 서막과 본막을 넘어 언젠가 저 종막을 넘어 마침표를 찍을 때까지 내 사지를 잃는 것보다 내 목숨을 잃는 것보다 그것이 두려워서 나는 이 전쟁의 끝까지 이곳에 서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살라. 살아서 이 이야기를 후세에 전하라. 의지 하나로 이 땅에 살아남은 종족임을, 죽음이란 곧 삶의 완성이자 방점임을. 나약한 우리들 곁에는 전설만 남았다.